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읽어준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대전에 있는 대덕이죠. 대덕. 대전의 대덕에 있는 브라운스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어디냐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시면 대덕 브라운스톤이 있다는 거죠. 이건 이제 대전에 있는 거죠. 대전은 무엇이다? 광역시죠. 광역시. 대전은 광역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광역시다. 그런데 여기 보시다시피 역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역세권이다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뒤편으로 본다면 연축지구 혁신도시 확정, 대덕구 청사 뭐 신축 예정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우리 뽑아볼 수 있는 게 뭐 혁신도시다라는 거, K워터 있으니까 수자원 공사 정도가 보이는 거죠. 이렇게. 자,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연축지구의 혁신도시 뽑고 대전광역시 뽑고 주변에 뭐 역이 있거나 그러진 않더라라는 거죠. 지하철이 있거나 그러진 않다 정도예요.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넓은 이 지도로 놓고 보자면 이곳이 이제 대전이죠. 대전이 이런 식으로 있더라라는 거죠. 대전이 이런 식으로 존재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존재하고 있고 지금 보고 있는 게 이 와동이 역에 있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이 이제 메인이겠죠. 이런 데가 메인이겠구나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이냐? 즉 광역시다라는 거죠. 광역시라면 이 위치 내에 있을 수 있다. 6점 내에 있을 수 있는 거고 5점 내에 있을 수 있는 거고 또 뭐 혁신도시 느낌이 있으니까 4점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주변에 존재할 수 있는 아파트다라는 거예요. 단지 뭐 그런 아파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여기서 평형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고 막 이 건설사가 어쩌고 저쩌고 하겠지만 중요한 건 무엇이다? 어차피 스카이들이 뭐 설계 빼고 하고 그 아래에 있는 대학생들 또 그 대학교 출신들이 또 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집어치우고 우리는 대충 이 가격대로 나와 있더라 정도겠죠. 자, 그래서 본다면 대국 브라운스톤 있다. 그리고 대전구, 대덕구, 대전광역시의 대덕구의 와동이 지어지더라 라는 거죠. 그리고 지어질 때 그게 84형에서 전용 25평에서 3억 7,920, 3억 6,280 정도 지어지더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2021년도에 4.1이다 라는 거죠. 그럼 이 가격을 하면 대충 3.8, 9, 3.9에서 뭐 4.1 뭐 그 정도 사이 정도 있겠구나 라는 거죠. 그러면 이 위치에 나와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위치는 혁신이나 그런 거죠. 뭐 도청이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광역시에서 비역세권 아파트들이 나오는 가격대로 나와 있더라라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원리죠. 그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놓고 보자면 이 지역에 연축혁신도시 있고 이렇게 대전이 존재하고 거기에 새롭게 지어지는 도시니까 감아놓고 보자면 지금 3억 7,920, 3억 6천 그 정도의 금액은 존재할 수 있는 금액이다라는 거죠. 어디서? 흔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돈으로 이 정도의 가격대가 찍혀져 있는 아파트가 있는 곳들은 대부분 그런 거죠. 도청이 존재하는 곳들, 그 다음에 혁신도시들, 그 다음에 광역시에서 좀 더 외곽편에 존재하는 곳들에서 이렇게 찍혀 있더라라는 우리 사실을 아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대덕이란 것이 대전에 있는 아파트인 게 맞는 거죠. 그런 내용들을 포함해 보자면 다른 광역시라든지 아니면 수도권을 보든지 아니면 혁신도시를 보든지 다양한 관점을 봤을 때 그 가격대로 존재할 곳이 존재하더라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건 무엇이다? 서울 가격의 40% 정도 수준이다라는 거예요. 그런 도시들은 그렇게 보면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고 말할 거예요. 그러면 수만 가지 이유를 댈 수도 있어요. 아, 여기는 어떠고요, 저기는 어떠고요, 여기는 어떠고요, 여기는 어떠고요, 여기는 어떠고요, 여기는 어떠고, 서울은 어떠고요, 똘똘한 한 채고요, 아니 똘똘한 한 채는 안 되고요, 저 경제가 발전한 것이 좋고요, 아니면 뭐 GTX, 이런 말들. 광역시로 가면 광역시 여기는요 부자들 살고요, 의사들이 살고요, 여기는 변호사들이 살고, 여기는 학군이 좋고요, 이 수만 가지를 하겠죠. 그런데 근데 다 올랐죠. 안 오른 게 있어요? 안 오른 게 없어요. 놀랍게도 안 오른 게 없어요. 돼지 가격도 오르고 있어요. 곡물 가격도 오르고 있어요. 철강도 오르고 있어요. 구리 가격도 오르고 있어요. 옥수수도 오르고 있어요. 주식도 오르고 있어요. 삼성전자 오르고 있어요. 현대차 오르고 있어요. 저 바닥에 떨어져 있던 인터넷 기업도 다 오르고 있어요. 미국 주식 오르고 있어요. 중국 주식 오르고 있어요. 베트남 주식 오르고 있어요. 다 올라요. 베트남 임금 올라가고 있어요. 중국 임금 올라가고 있어요. 한국 임금 올라가고 있어요. 호주 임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 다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 다 올라가고 있어요. 이건 무엇이다? 경제가 발전하면 GDP가 올라가더라. 즉 GDP 올라가면 부가가치가 늘어나더라 라는 거죠. 대한민국 기업들 부가가치가 늘어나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다? 아, 그 나라 국민들, 그 나라 노동자들의 소득이 올라가더라 라는 아주 간단한 원리죠. 자, 2점 포인트였는데 2점 포인트 안 가요. 대한민국 기업들 나빠요. 재벌들 나빠요. 지배구조 잘못됐어요. 배당을 많이 안 해줘요 했는데 해줬어요? 아, 문재인 대통령이 됐더니 지배구조 다 깔끔하게 됐어요. 아주 아주 재벌들 다 착해졌어요. 아유, 갑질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니죠. 무엇이다? 국민들이 주식 투자를 안 하고 있다가 이제 국민들이 다 주식 투자를 했네. 그러니까 올라갔어요. 아주 간단한 원리죠. 아주 간단한 원리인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서 무엇이다? 우리는 자산가치 화폐가치 2배 이상이냐 이하냐 그래놓고 보자면 대략적으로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할 수 있냐면 경제가 GDP가 상승하고 있는 동안 어느 정도 하락한 다음에 상승하고 있는 동안 대략적으로 2만 달러 국가가 3만 달러 근처 올라갈 때까지, 1만 달러 국가가 1만 달러 국가 2만 달러에 근접할 때까지 놀랍게도 우리가 흔히 소비도시들이라 할 수 있는 거죠. 소비도시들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서는 놀랍게도 부동산 가격이 정체되더라. 아니면 우리가 그 전에 굉장히 가파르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갔던 지역들에서는 멈추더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언제? 경제가 한번 꺾이고 다시 정상 궤도로 올라가는 동안 우리가 한 단계 점프하기 전까지는 많이 힘든 모습을 보여주더라. 어디서? 특히 수도권에서. 그리고 뭐 지방에서도 굉장히 많이 올라간 광역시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더라. 그런데 지난 10년 동안 하나도 안 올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산업단지가 생겨가지고 거기서 막 수출이 잘 되고 여기는 철강 막 조선업자가 하고 있었는데 뭐가 이게 잘 되고 막 이러고 있어서 막 돈을 잘 벌고 뭐 직장도 늘어나고 막 사람들이 들어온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파트 가격이 거기서 하나도 안 오르고 10년 동안 옆으로 기고 있었다면 그런 데가 이제 많이 오르죠. 흔히 그럴 때가 서울이 잘 안 가고 있었던 그 시절에는 산업도시들이 굉장히 좋더라라는 아주 간단한 논리예요. 그런 논리죠. 그런 식으로 가더라. 응? 아주 간단한 논리죠. 그러니까 블루 칼라가 돈을 좀 잘 벌 때는 산업도시가 좋지만 화이트 칼라가 돈을 잘 벌면 역시 소비도시들이 좋다. 아주 간단한 원리죠. 자, 그런 거예요. 여기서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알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대도 브라운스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흔히 여기에 분양가격을 해서 딱 검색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이런 것들이 혁신도시 뜨고 혁신도시, 그 다음에 광역시에서 외곽 쪽이죠. 외곽 쪽 이런 거 뜨는 거죠. 그래서 광역시에서 역세권에서는 이제 이 금액으로 들어가기가 어렵죠. 어렵다라는 아주 간단한 원리죠. 이 간단한 원리고 이런 식으로 가격이 맡겨져 있다면 그건 서울 분양가의 한 40% 정도다라는 아주 간단한 논리예요. 간단한 논리다라는 거죠. 그러면 항상 이런 도시들은 항상 그랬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이 3만 달러에 올라온 거죠, 지금. 근데 이게 4만 달러로 올라가면 3만에서 4만 올라가니까 30, 40% 정도의 어떤 성장성을 보여줬다는 거잖아요. 그럼 40% 올라가면 현재 분양가에서 40%, 많게는 우리가 또 항상 소득이 올라가면 누구가 이득이더라? 상위 20%에 있는 정규직들, 노조의 철저한 보호를 받는 강성 귀족 노조들의 철저한 보호를 받는 그들은 월급이 더 올라가더라. 그래서 40에서 60% 사이에 분양가 상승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 역을 딱 이었다. 여기 있는데 2호선 라인 이렇게 돈 뭐 대전에 이제 나 이쪽 연장선이 나와서 이게 역세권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간다면 어떻게 된다? 그럼 이제 광역시 금액을 달라 하겠죠. 그러면 무엇이다? 광역시의 지금 분양가가 대략적으로 5억 5천, 뭐 역세권에서 6억 뭐 이렇게 달라고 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힘은 존재하겠죠. 근데 그거는 뭐 운이죠. 운이니까 우리는 그 생각하지 말고, 그런 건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볼 때 이거는 혁신도시 또는 광역시에서 외곽 쪽에 있는 아파트 정도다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